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씨앗, 은혜의 씨앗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기도 응답이 왜 되지 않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왜 은혜를 받지 못하는가? 은혜 받을 만한 그릇이 되지 않았거나 또 은혜의 결실을 위한 씨앗을 뿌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그 은혜 받을 만한 그릇이 되며 또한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씨앗들을 뿌려나가 나중에 하나님의 때에 그가 주시는 것을 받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텐데요. 그러면 이 은혜의 씨앗이라고 하는 것, 무엇을 뿌리고 우리가 그의 은혜를 거둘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기 위해서는 충성된 마음과 행실이 필요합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이 거저주는 선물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을 만한 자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 모르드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고 모르드개는 그 왕궁 대궐문을 지키는 그러한 관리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 모르드개가 왕을 모살하려고 하는 그 음모를 알고 에스더에게 전했고, 에스더가 왕에게 말해 그 모든 사건을 발견하고 이를 처리하고 궁중일기에 기록해놨다. 이것이 스토리인데요. 모르드개는 어떻게 알았을까? 오늘 보면 이십일 절을 보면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을 암살한다라고 하는 계획을 갖다 그러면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닐 리가 없습니다. 말 잘못했다가 당연히 처벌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요. 만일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아주 은밀하고 또 그 이야기를 나누는 대상도 이 사람 저 사람 모아놓고 하는 게 아니고 극비리 자기와 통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그렇게 말할 겁니다. 당연히 그러한 말을 할 때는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환한 낮에 그렇게 했다기 보기 어렵고 주변에 사람이 없어야겠죠. 음모를 꾸미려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들으면 안 되니 다른 사람이 없을 때 또 어두울 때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만일 이 모르드개가 그 사람들 옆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 그러면 뭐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겠죠. 이 모르드개는 결국 그가 만일 직접 들었다 그러면 그 두 사람이 행하는 일들 몰래 가서 들었다기보다도 그가 대궐문에 앉아서 자기 할 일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냥 한 것 정도가 아니라 한 번 더 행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충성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들린 거죠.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에도 건성을 하는 경우와 마음과 정성을 들여서 하는 경우 그 과정과 결말이 다릅니다. 그가 대궐문에 앉아가지고 내가 왕후 에스더의 에스더를 딸같이 키운 사람이라, 만약 그런 허세를 부리고 다녔다 그러면 그가 뭐 늦은 시간까지 혹은 밤중에 그런 자리를 지키지 않았을 건데, 분명한 것은 그가 맡은 자리에서 들었다 그랬으니까 그 자리를 잘 지킨 게 분명하고, 또 다른 사람이 기대치 않을 이 시간에 없을 것이라 혹은 이 시간에 거기에 있을 것을 기대치 않았을 때 그때 들은 겁니다. 직접 들었을 수도 있고 혹은 그 내막을 아는 사람을 통해 전달받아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간접적으로 전해주었다 해도 이 모르드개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고 이 말을 해서 이 일을 고쳐야 되겠다, 바로잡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최소한의 신뢰를 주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전달받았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모르드개가 그가 맡은 일에 대해서 그의 자리를 끝까지 잘 지켰을 때, 대궐문에 앉아 있는 그때에 그런 모든 것을 보고 듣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잡, 감을 잡기도 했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길도 여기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에 대해 피상적으로서가 아니고 그 일을 잘 감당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더해서 더한다, 부지런한 마음을 가지고 한 번 더 살핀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지니는 게 필요합니다. 어떤 우리가 이야기를 듣는 것도 한 번 더 보고 전혀 예상치 않은 그 시점에 수고할 때 그런 얘기 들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모든 수고들이 이제 그에게 주어진 은혜로 돌아온 겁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었지만 그가 뿌려진 씨앗이었고 그것이 나중에 은총으로 돌아왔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을 만한 그릇이 되고 오늘 하루도 은혜의 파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며 사람 보는 앞에서 눈가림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한 번 더 수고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분명 하나님께서 선하게 갚으실 줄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의 씨앗이라고 하는 것, 인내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뿌려야 됩니다. 한 번 뿌려가지고 그 다음날 나는 거 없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에게 좋은 공을 세웠지만 그것이 그 당시에는 큰 포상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왕궁 일기에 기록되었다, 그렇게 표현했는데요. 이십삼 절에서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 일기에 기록하니라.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 실록, 뭐 조선왕조 실록이랄지 그런 사관들, 그 사람들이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자기가 왕을 살렸는데 이러한 공을 세운 것에 대한 보상이 즉답으로 오지 않고, 물론 역사의 한 축에 기록되었다, 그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왕궁 일기에 기록된 줄을 몰랐을 것이고요. 왕도 아닌 이상 궁중 일기에 기록된 것을 알 리가 없었을 것이고, 또 아무런 보상도 주어지지 않았고, 그 일에 대해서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을 법한데, 우리가 인내의 마음을 가지고 일한다는 것은 사람의 생각, 그러한 서운한 마음들을 버려야 됩니다. 이런 게 껴 있으면 미끄러운 이끼와도 같아서 반드시 미끄러집니다. 지금 당장 내게 돌아오는 그런 보상이 없어도 이것은 이제 축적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악행도 잊지 않으시고 벌하시는 하나님이시요, 우리 선행도 잊지 않으시고 그것을 적당한 때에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왕궁 궁중일기에 기록되었는데 나중에 정말 중요하고 적절한 때 왕이 잠이 안 와가지고 궁중일기를 읽다가 이 사건을 기억하고 모르드개를 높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왜 내게 지금 당장 내게 구하는 것, 내가 구하고 내게 필요한 걸 허락지 않으시는가? 하나님께서 분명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예비의 은총을 주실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항상 선함과 충성된 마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서운함이나 인간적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모든 일을 주께 다 맡기며 나아갈 때 그런 충성된 마음과 인내의 모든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고 누리는 그 은혜에 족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